솔로몬의 순종 신앙과 지혜 리더십. 운명을 개척하세요. 솔로몬의 순종 신앙과 지혜 리더십으로 한계를 극복하고 목표를 달성하세요. 솔로몬은 성서에서 나오는 역사적인 인물 중 하나로 그의 순종과 믿음, 그리고 그가 나타낸 지혜로운 리더십이 특별한 주목을 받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그의 아버지 다윗에서부터 시작되었으며, 그는 어려운 상황과 시련을 겪으며 성장하고 하나님과의 믿음을 견고하게 유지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서 순종한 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자신의 역할과 책임을 신실하게 수행했습니다. 그의 순종은 그가 지혜와 지식을 구하고 그것들을 깊게 이해하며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 그것들을 활용한 결과였습니다. 솔로몬의 믿음은 그의 삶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한계를 깨달으며 하나님께 의지했고 그 결과로 하나님은 그에게 지혜와 부귀를 주셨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이를 토대로 그의 리더십을 펼쳤습니다. 그의 지혜로운 리더십은 그의 백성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솔로몬은 어려운 판단을 내릴 때 항상 하나님의 지혜를 찾았으며 그 결과로 그의 국가는 번영하고 조화로웠습니다. 그는 지혜를 나누고 정의롭고 인정받는 리더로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 비디오는 솔로몬의 삶과 리더십에 대한 이야기를 아름다운 이미지와 감동적인 음악으로 표현할 것입니다. 그의 순종과 믿음, 그리고 그의 지혜로운 리더십은 오랫동안 우리에게 영감을 줄 것이며 그의 이야기는 세대를 초월한 가치를 갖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삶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지혜롭게 리더십을 펼친 예로 우리에게 남겨진 소중한 상속입니다. 이 비디오는 솔로몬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 자신의 삶과 리더십에 대한 깊은 고민을 일깨우고 그의 믿음과 지혜를 본받아 미래를 향한 힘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솔로몬의 순종, 믿음, 그리고 지혜로운 리더십은 우리에게 지혜롭게 살아가고 리더십을 발휘하는 데 필요한 영감을 전해줄 것입니다. 솔로몬의 삶과 리더십에 대한 이 비디오는 오늘날의 세계에서도 깊은 울림을 가지고 있으며 그 가치와 차별성은 우리의 삶과 리더십에 대한 현명한 고찰과 영감을 제공합니다. 솔로몬은 성서에서 나온 역사적인 인물 중 하나로 그의 순종, 믿음, 그리고 지혜로운 리더십은 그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자신과 자신의 국가를 인도하는 데 어떻게 활용했는지 보여줍니다. 가치 있는 특징 중 하나는 솔로몬의 순종과 믿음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자신의 삶을 건설했습니다. 그의 믿음은 그의 지혜와 인내력을 키우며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높여갔습니다. 그의 순종은 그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신을 유지하고 하나님의 지원을 받을 수 있었던 기반이었습니다. 이 비디오는 솔로몬의 믿음을 그의 리더십과 어떻게 연결하는지 아름답게 보여줍니다. 그의 믿음은 그의 지혜의 기반으로 기여했고 그 결과로 그는 국가를 번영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솔로몬의 국가가 어떻게 평화롭고 번영스럽게 발전하였는지 자세히 다룰 것입니다. 또 다른 가치 있는 측면은 솔로몬의 지혜롭고 효과적인 리더십입니다.
그는 어려운 판단을 내릴 때 항상 하나님의 지혜를 찾았고 그 결과로 그의 국가는 번영하고 조화롭게 발전했습니다. 그의 리더십은 정의와 공정함을 기반으로 하여 백성에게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러한 솔로몬의 리더십은 오늘날의 리더들에게도 큰 영감을 줄 것입니다. 비디오의 차별성은 이야기를 풀어내는 방식과 시각적 효과에 있습니다. 솔로몬의 이야기를 아름다운 이미지와 감동적인 음악으로 표현함으로써 이 비디오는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 비디오는 단순히 역사적인 이야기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서 그의 믿음과 지혜가 어떻게 현대의 삶과 리더십에도 적용될 수 있는지 보여줄 것입니다. 또한 이 비디오는 솔로몬의 순종, 믿음, 그리고 지혜를 다루면서 그의 삶을 더 깊이 파고들어 살펴볼 것입니다. 그의 순종은 어떻게 그의 믿음을 키웠으며 그리고 그의 지혜롭고 지혜로운 리더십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한 깊은 인사이트를 제공할 것입니다. 이 비디오는 솔로몬의 삶과 리더십을 통해 우리 자신의 삶과 리더십에 대한 깊은 고민을 유도합니다. 그의 순종과 믿음, 그리고 그의 지혜로운 리더십은 우리가 어떻게 더 나은 리더가 되고 더 효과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영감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솔로몬의 순종, 믿음, 그리고 지혜로운 리더십은 우리에게 지혜롭게 살아가고 리더십을 발휘하는 데 필요한 영감을 전해줄 것입니다. 각 차시별 안내입니다. 솔로몬의 순종 신앙과 지혜 리더십 일 차시 마이너스 믿음의 발견, 믿음의 의미와 유익을 배움. 일 차시에서는 우리는 믿음의 깊은 의미와 그것이 우리 삶에 어떤 유익을 가져다 주는지에 대해 탐구합니다. 솔로몬의 이야기를 통해 믿음이 어떻게 우리의 선택과 행동을 영향을 미치며 어떻게 우리를 더 나은 리더로 만들어줄 수 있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솔로몬의 순종 신앙과 지혜 리더십 이 차시 마이너스 리더십의 힘, 리더십 기술을 이해하고 개발하세요. 이 차시에서는 리더십에 초점을 맞춥니다. 솔로몬은 어떻게 그의 지혜와 통찰력을 이용하여 탁월한 리더로 나타났는지를 살펴보며 리더십 기술을 어떻게 이해하고 개발할 수 있는지를 탐구합니다. 솔로몬의 순종 신앙과 지혜 리더십 삼 차시 마이너스 한계 탐색 장애물 식별 및 극복. 삼 차시에서는 솔로몬의 삶에서 한계라는 주제를 다룹니다. 우리는 어떻게 장애물을 식별하고 극복하는 것이 리더십과 믿음을 강화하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를 배울 것입니다. 솔로몬의 순종 신앙과 지혜 리더십 사 차시 마이너스 선택을 재고해보세요. 인생에 대한 올바른 결정을 내리세요. 사 차시에서는 선택에 관한 주제를 다룹니다. 솔로몬은 어떻게 올바른 결정을 내리고 그 결정이 그의 삶과 국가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살펴보며 우리 역시 인생에 대한 올바른 결정을 내리는 방법을 탐구합니다. 솔로몬의 순종 신앙과 지혜 리더십 오 차시 마이너스 목표를 향한 노력, 실용적이고 달성 가능한 목표 설정. 오 차시에서는 목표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솔로몬은 어떻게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향해 노력하는 방법을 효과적으로 사용했는지를 살펴보며 우리는 실용적이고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는 법을 배울 것입니다. 솔로몬의 순종 신앙과 지혜 리더십 육 차시 마이너스 자신감 키우기, 자신의 능력에 대한 자신감 키우기. 육 차시에서는 자신감의 중요성을 다룹니다.
솔로몬은 어떻게 자신의 능력에 대한 자신감을 키우고 이것이 그의 리더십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솔로몬의 순종 신앙과 지혜 리더십 칠 차시 마이너스 지혜의 성찰. 솔로몬의 지혜와 리더십을 이해하라. 칠 차시에서는 지혜라는 주제를 다룹니다. 솔로몬은 어떻게 그의 지혜를 발전시키고 이를 리더십에 어떻게 적용했는지를 탐구합니다. 우리는 그의 경험을 통해 지혜의 중요성과 그것이 어떻게 우리의 리더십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배우게 됩니다. 솔로몬의 순종 신앙과 지혜 리더십 팔 차시 마이너스 안전지대에서 벗어나기 위험을 감수하고 조치를 취하기. 팔 차시에서는 위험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솔로몬은 어떻게 안전한 지대를 벗어나고 새로운 도전과 위험을 감수하는데 어떻게 성공했는지를 살펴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안전한 편안함을 벗어나 우리의 리더십을 발전시키는 방법을 배웁니다. 솔로몬의 순종 신앙과 지혜 리더십 구 차시 마이너스 내면의 힘 찾기 내면의 힘을 식별하고 발휘하기. 구 차시에서는 내면의 힘을 탐구합니다. 솔로몬은 어떻게 자신의 내면에서 힘을 찾고 이를 활용하여 어려움을 극복했는지를 다룹니다. 우리는 자신의 내면의 힘을 어떻게 발견하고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를 배울 것입니다. 솔로몬의 순종 신앙과 지혜 리더십 십 차시 마이너스 건강한 습관 개발하기 건강한 습관을 생활방식에 통합하기. 십 차시에서는 건강한 습관에 주목합니다. 솔로몬은 어떻게 건강한 습관을 개발하고 이를 일상생활에 통합했는지를 살펴보며 우리는 건강한 습관이 어떻게 몸과 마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이해하게 됩니다. 솔로몬의 순종 신앙과 지혜 리더십 십일 차시 마이너스 인내의 기적 인내의 이점. 십일 차시에서는 인내의 가치를 강조합니다. 솔로몬은 어떻게 인내를 가지고 어려움을 극복하며 인내의 이점을 어떻게 누리는지를 다룹니다. 우리는 인내가 어떻게 우리의 리더십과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지를 배울 것입니다. 솔로몬의 순종 신앙과 지혜 리더십 십이 차시 마이너스 철저한 자기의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하기. 십이 차시에서는 자기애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솔로몬은 어떻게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하며 이를 통해 자신과 타인을 어떻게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었는지를 살펴봅니다. 우리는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하는 것이 어떻게 우리의 리더십과 인간관계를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지를 배우게 됩니다. 솔로몬의 순종신앙과 지혜 리더십 십삼 차시 마이너스 신성과의 연결 영적인 길 발견. 십삼 차시에서는 신성과의 연결을 탐구합니다. 솔로몬은 어떻게 신성과 연결하고 영적인 지혜를 찾는데 어떻게 노력했는지를 다룹니다. 우리는 영적인 길을 발견하고 어떻게 그것이 우리의 리더십과 삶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알아보게 됩니다. 솔로몬의 순종신앙과 지혜 리더십 십사 차시 마이너스 현명한 선택 올바른 결정을 내리는 기술 습득. 십사 차시에서는 현명한 선택에 관한 주제를 다룹니다. 솔로몬은 어떻게 올바른 결정을 내리는 기술을 습득하고 그것이 그의 리더십에 어떻게 기여했는지를 살펴봅니다.
우리는 올바른 결정을 내리는 데 필요한 지혜와 기술을 습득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솔로몬의 순종 신앙과 지혜 리더십 십오 차시 마이너스 성공적인 의사소통 효과적인 의사소통 능력 개발. 십오 차시에서는 의사소통을 중요한 주제로 다룹니다. 솔로몬은 어떻게 효과적인 의사소통 능력을 개발하고 그것이 그의 리더십에 어떻게 도움이 되었는지를 탐구합니다. 우리는 효과적인 의사소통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어떻게 더 나은 의사소통 능력을 개발할 수 있는지를 배울 것입니다. 솔로몬의 순종 신앙과 지혜 리더십 십육 차시 마이너스 두려움 없는 신뢰성 용기와 신뢰성을 가지고 행동. 십육 차시에서는 용기와 신뢰성을 다룹니다. 솔로몬은 어떻게 용기를 갖고 행동하고 그로 인해 신뢰성 있는 리더가 되었는지를 살펴봅니다. 우리는 두려움을 극복하고 신뢰성 있는 리더가 되기 위해 어떻게 노력해야 하는지를 배우게 됩니다. 솔로몬의 순종 신앙과 지혜 리더십 십칠 차시 마이너스 확신과 공감 어려운 상황에 공감과 이해로 대응하기. 십칠 차시에서는 확신과 공감을 강조합니다. 솔로몬은 어떻게 확신을 가지고 어려운 상황에 대응하며 다른 사람에게 공감과 이해를 표현하는 방법을 연구합니다. 우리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확신을 유지하고 다른 사람과 공감하며 협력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솔로몬의 순종 신앙과 지혜 리더십 십팔 차시 마이너스 낙천적인 삶 성공을 위한 낙관적인 태도 기르기. 십팔 차시에서는 낙천적인 태도를 다룹니다. 솔로몬은 어떻게 낙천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그것이 성공에 어떻게 도움을 주었는지를 살펴봅니다. 우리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미래를 긍정적으로 대비하는데 어떻게 낙천적인 태도를 기를 수 있는지를 배우게 됩니다. 솔로몬의 순종 신앙과 지혜 리더십 십구 차시 마이너스 자신의 운명 쓰기 자신의 삶과 미래를 통제하기. 십구 차시에서는 운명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솔로몬은 어떻게 자신의 삶과 미래를 통제하고 운명을 쓰는 주인공으로 나아갔는지를 탐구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운명을 쓰기 위해 어떻게 계획하고 실행할 수 있는지를 배우게 됩니다. 솔로몬의 순종 신앙과 지혜 리더십 이십 차시 마이너스 Outro. 이십 차시는 이 프로그램의 마지막을 향한 마무리이며 여러분의 리더십과 지혜의 여정을 돌아보고 향후의 도전에 대비하는 시간입니다. 이 수업을 통해 얻은 통찰과 경험을 자유롭게 나누고 미래를 더 밝게 비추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통해 함께 나눈 솔로몬의 순종 신앙과 지혜, 리더십에 관한 이야기들로부터 얻을 수 있는 귀중한 교훈이 있을 것입니다. 솔로몬의 이야기는 그의 믿음과 지혜, 그리고 리더십에 관한 영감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훈을 통해 여러분은 자신의 삶을 더 의미 있게 살고 미래에 대한 자신감을 키우며 리더십 기술을 향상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로 믿음의 힘을 이해하고 그것을 실천해보세요. 솔로몬은 믿음을 갖고 어려움을 극복하고 목표를 이루었습니다. 믿음은 여러분의 삶에 힘과 용기를 줄 것입니다. 그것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어줄 것이며 힘든 순간에 희망을 제공할 것입니다. 자신의 믿음을 발견하고 그것을 실천해보세요. 둘째로 리더십의 힘을 이해하고 개발하세요. 솔로몬은 뛰어난 리더로 나타났으며 그의 리더십은 그의 깊은 지혜와 통찰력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리더십은 단순히 다른 사람을 이끄는 것 이상입니다. 그것은 팀을 조직하고 동기부여하며 고난과 도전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능력입니다. 리더십 스킬을 향상시키고 그것을 일상생활에 적용해보세요. 셋째로 어려움과 한계를 탐색하고 극복해보세요. 솔로몬은 어려운 순간에도 꿋꿋이 버티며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었습니다. 삶은 항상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려움은 성장의 기회이며 한계는 뛰어넘을 수 있는 장소입니다. 어려운 순간을 겪을 때 포기하지 말고 극복의 길을 찾아보세요. 넷째로 올바른 선택을 내리세요. 솔로몬은 올바른 결정을 내림으로써 그의 삶과 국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올바른 결정은 성공의 기반이 됩니다. 올바른 선택을 내릴 때 장기적인 비전을 갖고 효과적인 계획을 세워보세요. 다섯째로 목표를 향해 노력하세요. 솔로몬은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향해 노력하는 방법을 효과적으로 활용했습니다. 목표는 여러분의 인생을 이끌어갈 밝은 빛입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위해 노력하며 달성 가능한 계획을 수립하세요. 여섯째로 자신감을 키우세요. 솔로몬은 자신감을 갖고 도전에 맞섰습니다. 자신감은 성공의 열쇠입니다. 자신감을 키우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신감이 있을 때 여러분은 어떤 어려움에도 끝까지 도전할 용기를 갖게 될 것입니다. 일곱째로 지혜의 성찰을 통해 성장하세요. 솔로몬은 자신의 지혜를 끊임없이 성찰하고 개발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지혜를 향상시키고 그것을 일상생활과 리더십에 적용해야 합니다. 경험에서 배우고 성찰하는 습관을 기르세요. 여덟째로 안전한 지대에서 벗어나 위험을 감수하고 조치를 취하세요. 솔로몬은 안전한 편안함을 벗어나 새로운 도전과 위험을 감수했습니다. 성장과 성공은 편안한 지대를 떠나야만 가능합니다. 새로운 경험을 시도하고 리스크를 감수하며 그로 인해 얻는 보상을 누려보세요. 아홉째로 내면의 힘을 식별하고 발휘하세요. 솔로몬은 자신의 내면에서 힘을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은 내면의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만의 독특한 장점과 역량을 찾아내고 그것을 활용하여 더 나은 리더가 되세요. 열째로 건강한 습관을 개발하세요. 솔로몬은 건강한 습관을 일상생활에 통합했습니다. 건강은 성공과 행복의 기반입니다. 올바른 식습관과 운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고 그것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이해하세요. 열한 번째로 인내의 가치를 깨달으세요. 솔로몬은 인내를 통해 많은 이점을 누렸습니다. 어떤 과정이든 결과를 바로 얻지 못할 때 인내와 인내심을 가집니다. 어려움을 극복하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인내를 연습하세요. 열두 번째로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하세요. 솔로몬은 자기애를 갖고 자신을 소중히 여기며 다른 사람을 존중했습니다. 자신과 타인을 존중하면 보다 건강한 관계를 형성하고 더 나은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열세 번째로 신성과의 연결을 찾으세요. 솔로몬은 영적인 길을 발견하고 신성과 연결했습니다. 영적인 차원은 우리 삶에 큰 의미를 부여합니다. 자신의 신념과 영적인 성장을 추구하세요.
열네 번째로 올바른 결정을 내리는 데 필요한 기술을 습득하세요. 솔로몬은 올바른 결정을 내리는 데 필요한 지혜와 판단력을 개발했습니다. 어떤 결정이든 중요하므로 결정을 내릴 때 정보를 수집하고 다양한 시나리오를 고려하며 장기적인 영향을 고려하세요. 열다섯 번째로 효과적인 의사소통 능력을 개발하세요. 솔로몬은 효과적인 의사소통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의사소통은 성공과 효과적인 리더십의 핵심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명확하게 표현하고 다른 사람을 이해하며 팀원과 협력하세요. 열여섯 번째로 용기와 신뢰성을 가지고 행동하세요. 솔로몬은 용기를 갖고 행동하며 그로 인해 신뢰성 있는 리더로 인정받았습니다. 용기는 어려운 결정을 내릴 때 필요한 덕목입니다. 용기를 발휘하고 다른 사람에게 신뢰감을 줘보세요. 열일곱 번째로 어려운 상황에 공감과 이해로 대응하세요. 솔로몬은 고난과 도전에 공감과 이해를 표현하며 그로 인해 다른 사람에게 지지를 제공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는 이해와 공감을 통해 협력과 해결책을 찾으세요. 열여덟 번째로 낙천적인 태도를 기르세요. 솔로몬은 낙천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어려움을 긍정적으로 대처했습니다. 낙천적인 태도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미래를 밝게 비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신감이 부족하거나 자신과 다른 사람을 이끄는 방법을 모른다고 느끼시나요? 이 영상의 저자는 완벽한 해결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의 이야기, 개인적인 일화, 심리학적 통찰을 결합한 독특한 접근 방식을 통해 이 영상은 당신이 장애물을 식별하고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에게 믿음과 리더십에 대한 친밀한 시각을 제공하여 당신의 내면의 지혜를 열고 자신감을 높일 수 있도록 해줄 것입니다. 귀하는 자신만의 고유한 솔루션을 찾고 현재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오늘 책을 받고 당신이 살아야 할 삶을 시작하십시오.
이 영상은 미래 역량을 늘리고 당신의 가치를 높여줄 것입니다. 스핀셀링 국제공인 마스터 트레이너 자격으로 십팔 년 동안 칠십 개 다국적 기업 셀러 대상으로 진행한 세일즈 강의를 한국형으로 커스터마이징한 인사이트 셀링은 수만 명의 셀러들이 수강한 강의입니다. 지금도 삼성생명 에프씨들이 십삼 월 차가 되면 필수적으로 듣는 강의입니다. 인사이트 셀링 동영상 과정 핵심 요약본은 사십팔 차시 총 여덟 시간 분량으로 제작된 유튜브 영상의 원고를 정리하여 핵심 내용만 추려서 팔십삼 페이지 분량으로 만든 요약본입니다. 동영상으로 학습한 세일즈의 성공 비법을 텍스트 요약본으로 다시 복습할 수 있어 여러분의 세일즈 역량을 개발하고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자료를 무료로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미래역량 AI 연구소 유튜브 채널에서 총 사십팔 차시 영상을 순차적으로 학습합니다. 두 번째, 영상 아래의 영상에 대한 교육 소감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댓글의 내용은 영상을 통해서 배우거나 알게 된 것이 무엇인지, 어떤 것이 도움이 될지, 그리고 반드시 현실에 적용하여 실행계획 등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남겨주세요. 세 번째, 모든 교육 영상 차시에서 댓글을 남기고 캡처하고 모든 댓글을 볼 수 있게 한 개의 파일로 만들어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이메일 확인하고 요약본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은 평생 동안 소장하며 수시로 필요할 때마다 읽고 학습하여 여러분의 고객 상담력과 세일즈 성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의 가치를 실행할 때입니다.